Like tall buildings as the chemicals they take us higher.
여러분 여러분 안녕하세요. 음, 오늘 시장이 생각보다 안 좋았죠, 그죠? 미증시가 좀 그래도 안 약한 거에 비해서 우리나라 증시가 좀 약해서 많이 좀 속상해하시는 분들 계신 것 같아요. 자, 우리나라 지수 차트를 먼저 좀 챙겨보면 이렇게 이제 우리나라 지수 차트거든요. 여전히 코스피는 그렇게 나쁜 건 아니고 이제 견고한 흐름을 가져가고 있는데, 음, 아무래도 대형주 흐름들이 좀 좋아서 그러죠. 현대차 같은 경우도 잘 올라가고 있고, 어쨌건 이제 대형주가 움직이면 그다음에 또 중소형이 따라 움직이기도 하고, 지금 보시면 오 개월선도 전혀 이탈하지 않고 있죠. 이전 고점 위에 있는데, 어, 내일 이제 월 말이라 꽤 중요하거든요. 잘 보셔야 되고, 일단 크게 코스피 같은 경우는 나빠 보이지 않는다. 이게 제 생각이고, 주봉에서도 여전히 좋습니다. 단지 이제 문제는 이제 코스닥인데, 코스닥은 사실은 약간 좀 행보가 좀 틀려요. 어, 대신에 이제 내일이 월 말이라 이렇게 이십 개월선이 버텨주고 있거든요. 수급 개월선, 육십 개월선 버텨주고 있는데, 절대 무슨 일이 있어도 되도록이면 이십 개월선 깨지 않아야 되겠죠. 이걸 깨고 안 깨고는 우리가 하는 게 아니라 시장에 이제 그 선도 세력, 주도 세력들이 하는데, 일단 내일의 종가를 확인해 볼 거지만 내일 깨지만 않으면 그나마 추세가 코스닥은 크게 무너지지 않는다고 보시면 돼요. 단지 주봉에서 이제 다중바닥이 있죠. 이렇게 원바닥, 투바닥, 쓰리바닥이 있어가지고 내일쯤 잘 반등해 주기를, 엄연히 봐도 이렇게 코스닥 박스권에 갇혀 있죠. 좀만 올라가면 기관들이 좀 매도하고 뭐 그런 게 있는 것 같아요. 시간별 수요 동향을 봐도 외국인들이 그 코스피 시장은 좀 많이 사줬는데, 역시 기관의 매도 폭탄이 있었고, 코스닥 같은 경우가 이제 외국인과 양매도죠. 외국인들이 사는 날이 있긴 한데 거의 뭐 제가 봤을 땐 이, 삼 주에 한 번 사는 거 있거든요. 근데 매도세가 좀 세요. 근데 그 대신에 아무리 그 매도세가 있어도 코스닥이 이제 박스권이니까 일단 이십 개월, 육십 개월선, 이십 개월선 뭐 이런 데만 안 깨면 좀 다음 달부터는 반등해 줄 여지가 있다. 이렇게 생각하시면 돼요. 네, HLB 영상을 아침에 올려드렸는데 결론적으로 HLB는 음, 일단 오선이 올려놨거든요. 내일이 더 중요해요. 내일 아침에 한 번 더 제 자세히 설명드릴 거고, 어, 오늘 세명전기하고 가온전선에 대해서 공부하려고 그래요. 이미 다 날아간 걸 왜 공부하냐고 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이건 복귀 차원에서 우리가 바둑을 둬도 이게 복귀라는 거잖아요. 복귀 차원에서 우리가 이런 차트를 앞으로 놓치지 말아야 되겠다. 이런 관점에서 지금부터 공부를 해볼 거예요. 어, 내일 중요하게 살펴봐야 될 종목, 그리고 또 하나가 이제 그 제이의 이제 제이의 세명전기, 그죠? 제이의 세명전기라든가 우리가 근간에 또 워트로 좋은 수익을 냈죠. 이렇게 워트처럼, 어, 워트죠. 지금 이제 두둥 받고 있긴 한데 이게 좋은 수익을 거둔 워트는 제가 여기서부터 얘기했거든요. 이때부터 쭉, 그러니까 한 일주일만 참았으면 엄청나게 좋은 수익이 온 거고, 세명전기도 제가 얘기했던 자리가 예전에는 거의 월봉 바닥에서 여기부터 얘기했었고, 주식은 이 바닥에서 이 바닥, 바닥에서 살 때가 제일 좋은 거죠. 어, 제일 좋은 거고, 대신 이제 바닥에서 사면 생각보다는 꽤 시간이 오래 걸리긴 하는데 트레이딩으로 살 때보다는 바닥에서 살 때가 생각보다 수익이 꽤 크게 나요. 그러니까 트레이딩으로 살 때는 이런 데 사게 되면 순간 차익 실현다고 그러니까 사십, 오십 퍼센트 다시 매수하면 또 사십, 오십 퍼센트, 오십, 육십 퍼센트인데 속도는 빠르죠. 바닥주들 한번 수익이 나면 좀 고생은 해요. 뭐 기를 때는 일 년, 일 년 반 정도 고생하는데 한번 수익이 나게 되면 굉장히 큰 수익이 난다. 그러니까 여기서 사신 분들하고 여기서 사신 분들하고는 수익 차이가 크겠죠. 더군다나 그 복리를, 복리의 개념을 갖고 있으니까. 자, 그런데 세명전기를 지금 사면 부담이 되죠. 왜냐면 여기가 매물대, 물론 이걸 뚫어줄지 안 뚫어줄지는 아무도 모르는 거예요. 그걸 미리 맞출 수 있는 사람은 없는데 이미 지금 너무 급등했고 많이 올라와 있죠. 그런데 자, 이 친구가 삼 번 차트가 돼 있다고 할 때 여기였거든요. 자, 삼 번 차트는 이런 거죠. 일봉에서 오일선이 이십일선을 깨요. 이렇게 딱 깨. <laughs> 깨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데드크로스죠. 왜? 그러니까 주식이 잘 올라가다가 이렇게 깨버려요. 이렇게 이십일선을. 그러면 깬 다음에 뺑글 돌아간 자리가 있는데 요거를 완벽하게 올라타고 뛸 자리가 있어요. 요걸 삼 번 차트라고 하는데 이거 제가 어제 며칠 전에 한번 설명해 드렸을 거예요. 그죠? 세명전기 얘기한 지가 꽤 됐어요. 이게 빵 때려주면 삼 번 차트가 완성됐을 때 그 다음부터 이십일선만 안 깨면 되거든요. 이때부터 계속 올라가가지고 지금 여기 와 있는 거예요. 여기. 물론 이제 이날 한번 음봉이 떨어져서 많은 분들이 야 이게 이제 음봉이니까 오일선까지 기다려야 되나 했는데 그냥 이것 찍고 그냥 떠버렸죠. 그러니까 날라갔고 하루 쉬고 또 날라갔죠. 요 하루 쉴 때 어떤 분들은 물론 길게 보시는 분들은 오일선만 안 깨면 되니까 오일선까지 기다리시는 분도 있지만 사실 잘못 사신 분들은 이제 손실을 토해낼, 수익을 토해낼 수 있으니까. 그런데 이 비밀은 삼십 분 봉에 있어요. 자, 우리가 일 번 차트, 이 번 차트가 존재한다, 존재한다고 그랬죠. 차트가 요렇게 갔다가 이렇게 빵 때려주는 애들, 이런 차트도 존재하고 올라갔다 옆으로 갔다 또 빵 때려주는 이런 차트들이 존재하기도 하고 금방 알려드린 이 삼 번 차트 같은 게 존재하게 돼요. 자, 그래서 우리가 삼 번 차트를 잘 보실 필요가 있는데 이 세명전기는 이 오늘 아침에 보면 요렇게 옆으로 갔죠, 주식이. 요게 정확하게 이 번 차트라고 하거든요. 요걸 잘 보고 계셔야 돼요. 그러면 이 상태에서 삼십 분보다 이십 선만 안 깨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십 선이 손절 라인이 되죠. 이십 선까지 깨졌을 때가 한 사 퍼센트 되거든요. 요 사 퍼센트의 손절을 잡고 매수했더라면 이게 쭉 올라가지고 이 번 차트 완성이 돼 있으니까, 또는 이 번 차트가 될 때 전고점 이렇게 빵 뚫어주면 매수 타임이거든요. 그대로 날아가가지고 오늘 이십삼 퍼센트 갔습니다. 아까 순간 이십육 퍼센트까지 가더라고요. 근데 지금은 사기가 굉장히 부담돼요. 만약에 지금 다시 매수하시더라도 지금 너무너무 부담되고, 만약에 사실 때는 삼십 분 봉상 이십 선까지 충분히 조정이 오면 이렇게 다시 한번 이십 선까지 충분히 조정이 오면 이렇게 이런 식으로 이 조정이 올 때 보셔야지 순간 뇌동매매하거나 쫓아가 사서 물리, 사게 되면 물려요. 자, 또 하나가 이제 그 가온전선인데, <clears throat> 자, 가온전선은 세명전기만큼보다 더 떴었어요. 예전에 떴다가 조정이 들어왔죠. 자, 조정이 들어와가지고 요렇게 오선 위에 있죠. 오늘이 이제 목요일이고 내일 금요일인데 내일 금요일 종가상 오주선만 안 깨면 돼요. 이걸 깰지 안 깰지는 내일 시장이 열려봐야 하는 거예요. 자, 일봉에서 보면 지금 삼 번 차트가 완성이 돼 있죠. 자, 다시 세명전기가 이렇게 삼 번 차트가 완성이 돼 있듯이 가온전선도 이렇게 삼 번 차트가 완성이 돼 있는 거거든요. 물론 삼 번 차트가 완성이 돼 있다 그래가지고 내일 바로 뛰거나 또 내일 떨어진다거나 이것도 지금 미리 맞출 수 있는 건 아니에요.
이거는 우리가 점쟁이도 아니고 미래에서 온 사람도 아니고 내일 시장이 열려봐야 하는 거예요. 그런데 삼 번 차트가 완성이 됐는데 이 친구가 만약에 여기서 정확하게 이십일선 안 깨고 있다. 음봉이 떨어졌다. 근데 그 자리가 만약에 이십 안 깬 자리다. 그러면 어, 내일은 쉴 수 있지만 다음 주 월요일 화요일은 역시나 제이의 세명전기처럼 이렇게 흐름이 강해지고 굉장히 좋아질 수 있고, 정확히 이제 이런 자리 있는 거죠. 이렇게 지금 저기가 그 <clears throat> 가온전선이 그럼 또 뛸 수도 있는 거고, 그죠? 그래서 뛰고 안 뛰고는 맞추는 게 아니고 자리를 깨지 않았을 때 오일선 이십선 깨지 않으면 되고, 또 하나가 또 만약에 바로 뛴다면 바로 뛴다면 이렇게 삼십 분봉에서 박스권을 갖고 있기 때문에 이 박스권 하단만 안 깨면 돼요. 또는 이전 고점 돌파. 그러니까 이 친구가 이렇게 하루 종일 못 들어온 자리가 오만, 오만 오천사백 원인가 그렇게 보고 있었어요. 오만 오천 원대만 가면 떨어지더라고, 이 친구가. 그러니까 오만 오천사백 원대 가격대를 강하게 돌파한다. 주식에서 제일 중요한 건 거래량이에요. 거래량이 빵 터지면서 세명전기처럼 거래량이 빵 터지면서 뚫어준다. 그럼 그대로 날아갈 수 있어요. 그러니까 내일 같은 날 가온전선도 대응을 잘 하시면 괜찮을 것 같아요. 단지 주식이 월봉에서 높으면 잘못 사게 되면 물렸을 때 엄청난 손실로 오거든요. 주식 원래 바닥에 사는 거예요. 가온전선 제가 예전에 바닥에서 얘기했던 친구예요. 많이 올라간 거고, 단지 우리가 만약 트레이딩으로 대응을 한다면 정확하게 오일선만 안 깨면 되고 이십일선만 안 깨면 돼요. 요걸 반드시 명심하시고, 음, 차트는 항상 그 이렇게 어떤 종목이 떨어지고 올라가는 걸 맞추는 게 아니라 이러한 주식들이 어떠한 흐름을 갖고 있고 지금 추세가 우상향인지 우하향인지, 또는 차트 형태는 여러 가지가 있다고 그랬죠. 이렇게 이런, 이런 차트, 바닥권 탈출한 차트가 있고 올라가다가 더 강하게 올라가는 애들이 있어요. 세명전기 삼십 분봉 차트처럼 또는 조정받고 올라가는 이런 차트들이 있는데, 이러한 차트들을 보고 각각의 대응을 하시면 돼요. 차트가 완성이 됐을 때, 세명전기처럼 차트가 완성이 됐을 때 이런 걸 놓치지 않아야 되겠죠. 그래야 이렇게 좋은 수익이 나는 거예요. 이날 상한가 쉬었다가 오늘 이십삼 퍼센트, 이틀 만에 육십 퍼센트 난 거예요. 이거 육십 퍼센트 더 났죠. 수익이 엄청난 거예요. 딱 삼 일 만에 육십 퍼센트예요. 이런 수익률은 쉽지 않죠. 그렇다고 해서 신용을 쓰시면 안 돼요. 자, 따라서 자, 이런 종목들을 이제 우리는 이제 그 매일매일 공부를 열심히 하거든요. 어, 사실은 이제 제가 저녁 때 일기 형식으로다가 이제 종목이 그 한 뭐 이백 개가 넘기 때문에 뭐 무조건 올라간다 떨어진다 뭐 이런 건 없어요. 어, 저는 이 세상에서 가장 이제 그 무서운 사람들 중에 하나가 이 종목은 반드시 올라갑니다. 무조건 사세요. 뭐 시초가 공략 종목, 저는 이런 말을 좀 싫어해요. 왜냐하면 제가 생각하는 주식은 다음날 시장이 열리지 않는 한 아무도 모른다고 생각하는 게 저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우린 대응이라는 걸 해줘야 되고, 내가 얼마큼 손절을 칠 건가에 따라서, 얼마큼 손절을 칠 건가에 따라서 여기 만약에 마이너스 오 퍼센트야. 그럼 뭐 이만큼 살 수도 있는 거고, 그죠? 대신에 마이너스 십 퍼센트면 요만큼만 사야죠. 나의 손절률의 크기에 따라서 나의 투자 금액 자체는 완전히 틀려져야 된다. 이렇게 보시면 돼요.
어, 유튜브 들어가시면 아 그렇구나 있거든요. 여기 가시면 이렇게 이제 우리 가족분들 많이 계세요. 여기 많이 계시고 여기 재생 목록에 보면 이렇게 그 나의 투자 이야기가 있거든요. 여기 오늘 것도 올려놨어요. 우리가 제이의 그 세명전기라든가 제이의 가온전선을 찾아야 되기 때문에 오늘 저녁 그 개인, 제 개인적으로 시장 정리해 놓은 게 있거든요. 여기 이제 조금은 아니고 굉장히 많아요. 종목이 이백 개가 넘기 때문에 우리 채널 뭐 우리 공부하는 채널이지 뭐 종목 추천하거나 종목 상담 이런 거 절대 없어요. 여기 다 모아놨어요. 모아놨는데 뭐 잘 올라가죠. 그죠? 상당히 뛴 것도 많고. 그래서 시장이 안 좋아도 뛰는 종목들은 잘 뛰고 또 조금 이렇게 하루 이틀 떨어져도 나중에 되면 이렇게 복귀해주는 친구들이 많거든요. 그러니까 그런 친구들을 가지고 오늘 꼭 공부해 보시기 바랍니다. 음, 오늘 하루 굉장히 고생하셨고요. 어, 내일 아침에 제 시간이 되면 또 실방을 할 것 같긴 한데 실방하게 되면 게시판 통해서 알려드릴게요. 좋은 저녁 보내시기 바랍니다. 고맙습니다.
We rise like tall buildings.